안녕하세요. 쿡지은입니다. 오늘은 감자 샐러드를 만들어 볼게요. 마요네즈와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건강하고 맛있는 감자 샐러드예요. 감자 3개는 영상과 같이 잘라서 끓는 물에 삶아주세요. 감자 끓이는 동안 다른 채소들도 손질해주세요. 양파 반 개는 곱게 채 썰어서 찬물에 담궈 매운맛을 제거해주세요. 오이 반 개는 곱게 썰어 소금 반 숟가락을 넣고 소금에 재워주세요. 계란 1개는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 흰자는 작게 잘라주고 노른자는 으깨서 고명으로 사용해주세요. 한 김 식힌 감자는 영상과 같이 으깨주세요. 여기에 양파, 절인 오이, 다진 계란 흰자를 넣고 레몬즙 한 숟가락, 그릭 요거트 가득 3숟가락, 소금 조금, 후추 조금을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기호에 따라 요거트랑 소금을 추가해서 드셔도 돼요. 마무리로 계란 노른자와 파슬리가루 뿌려주세요. 샐러드로 먹어도 맛있고 식빵 위에 올려 샌드위치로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